세상에 똥똥이 어디 갔다 왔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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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반가워 죽겠어. 똥똥아, 몽실아, 똥똥이 어디 있다 왔어? 어머, 얘 며칠 만에 집 찾아왔는데 얘, 어머, 어디 갔었어? 똥똥아, 너 잊어먹었다고 얼마나 찾았는데, 넌또랑. 어머, 세상에. 몽실아, 우리 똥똥이 좀 보자. 어머, 말랐다, 야. 얘 어디 갔다 왔냐, 진짜. 우리 통통이. 응? 어떻게 집 찾아왔지, 통통이가? 어머, 세상에, 통통아, 너 기적이다. 지금 며칠 만이야? 사 일 만이야. 얼마나 집 찾아왔어. 근데 나비야는 어디 갔어? 나비야, 아기 고양이. 나비야는 안 왔어? 통통이 어떻게 된 거야? 너 집 잊어먹고 돌아다니다 온 거야? 누가 잡아갖다 데리고 온 거야? 아우, 세상에. 아우, 너무 기뻐. 너무 정도 기뻐. 어머, 너들 어떻게 된 거냐? 어? 퉁퉁아, 퉁퉁이 밥 먹었어? 아유, 세상에. 어머, 얘 어디 있다가 이게 갔다가 이게 나타났냐? 집 잊어먹은 거야? 아니면 어디, 어디 아파서 어디 혼자 앓고 나온 거야? 어머, 세상에. 아유, 아침 햇살 너무 밝다. 아, 너무 너네들 너무 사랑스러워. 덩덩아, 이리와. 아이, 너무 반갑다. 난 너 없어서 못 찾았는데 너 어디 숨어 있, 아팠어? 아, 뭐 어디 어디 살았었냐? 너 마실 갔다 집 못 찾은 거냐? 넌 지금 어떻게 나타났지? 아유, 세상에. 밥 먹자. 엄마가 밥 줄게라. 통통아, 아유, 세상에. 어디 갔, 어디 갔다 이제 왔어, 우리 통통이. 응? 통통이. 통통이 사료 좀 줘야 되겠다. 아우, 불쌍해 죽겠어. 아니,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. 야, 아유, 세상에. 사료 먹어. 야, 통통이야, 사료 먹어. 야, 야, 사료 밥 먹어, 사료 먹어. 사료 먹어. 야. 아유, 세상에. 어디 갔다 이제 왔냐. <laughs> 아, 너 신기해 죽겠다. 너 갖다 놨나? 이장이? 이장이, 내가 이장한테 좀 보면 연락해달라 했더니 찾아다 갖다 놓은 건가? 근데 나비야는 없네. 아, 아무.